자, 시작이 되었습니다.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테란 대 프로토스. 어? 아, 잘못 골랐네요. 네. 그렇죠.
아, 저는 뭔가 했어요.
저종족이 아닌데.
주종족이 아닌데.
그래서 저종이 아닌데.
아,
깜짝 놀랐어. 난 그래가지고 부종으로도 이긴다는 소린가? 이랬는데 아니네요. 다시 초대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티어 선수 지에스엘 예선 가로방에 안 걸리는 맵에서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엠 트루 유기성 선수 대 삐삐 박효정 선수의 경기. 아, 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예. 우리 중계진도 지금 에너지가 고갈이 됐어요. 예.
계속 에너지 충전을 하고 있는데 힘들어.
우리 <clears throat> 어, 댓글을 통해서 좀 힘을 좀 주십시오. 우리 비제이 마이콜과 어, 김현석 어, 해설자의 에너지가 너무 고갈이 됐어요.
힘들어.
예. 어, 예.
들리죠? 상쾌하죠?
예.
준비되면 갈게요. 자!
갑시다. 자, 자, 이제 갑니다.
고고고고고고고고 지지 고고. 자, 점수 제대로 고르고요. 준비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죄송합니다. 준비 골반 고!
Go go go! Let's go!
새로운 오프닝이죠? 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프로토스 대 저그전. 아이엠트루 선수 대 아이엠비피.
예, 지금 두 시 방향, 어, 지금 두 시 아이엠 트루 유기성 선수죠.
네, 현재 보시는 진영 아이엠트루 저그 진영이고요. 자, 지금 보시는 진영 비비정 박효정 선수 여덟 시 진영입니다. 오, 이거 앞마당 벌써 가져가겠다는 거. 일단 잠깐 말씀드린 삐삐정 선수 상당히 재기발랄한 전략으로 정평이 났던 선수입니다. 요즘 들어서 이제 제 얼굴을 많이 못 보신 분들이 상당히 이제 프로토스 특히나 팬분들이 옛날부터 이제 안홍욱 선수, 뭐 휴먼 프라임 안홍욱 선수, 그리고 삐삐정, 박효정 선수를 정말 좋아하시는 선수들 많은데, 혹시 그리고 또 뭐 한 선수 더 하자면 역시나 요새 들어서 이제 암흑기사로 유명한 송혜목이라고 불리고 있는 송준혁 선수.
그렇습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어떻게 뭐 프로토스 뭐 전략가 삼인방이라고 불릴 정도로 전략에 정말 능한 선수인데, 과연 오늘 이 이벤트전에서 어떠한 경기를 보여줄지 아이엠트루 유기성 선수를 상대로.
예, 정말 기대가 되는 부분이죠.
네,
자, 지금 두 시 방향 아이엠트루 유기성 선수와 그리고 일곱 시 방향, 아, 여덟 시 방향에 삐삐정, 어, 박효종 선수.
네. 아유, 네, 박효정 선수의 경기. 일단 뭐 박효정 선수는 앞쪽에 지금 수정탑을 지으면서 앞마당 이제 아마 선 재련소를 충분히 갈 가능성이 조금 있습니다.
예.
거의 뭐 상대방 또 육못이나, 아 근데 뭐 육못 이런 거는 아예 그냥 배제를 하네요. 설마 이벤트전에서 육못을 하겠어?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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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못? 육못 가는 건가요 설마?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설마 그러겠어?
뭔가 <laughs> 뭔가 하나 보여줄 수도 있어요.
라는 거죠. 근데 안 합니다. 근데 확실히 안 하죠. 이런 데에서 이제 육못을 만약에 제거했다. 이거는 이기고 욕먹는 테크라고 할 수 있죠.
그렇죠?
이기고 욕먹을 바에야 지더라도 칭찬을 받는 게 나아요.
예.
이거 이긴다고 해서 상금 뭐 수백만 원 나오는 것도 아니고 자기의 모습을 보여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죠. 예.
제가 생각을 하는 건데, 현재 나오신 선수분들은 정말 이벤트 팬들을 생각하고 그리고 자신의 모습이 어떤가, 자신의 플레이 스타일이 어떤가라는 걸 정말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경기이기 때문에, 어, 왜 이래 이거.
지금 말씀하신
잠시만요. 아, 제가 그 임재덕 선수에게 역시
그 관광 당하고 난 뒤 지금 정신이 혼미, 혼미합니다. 아?
접신했죠. 접신.
예.
접신을 하고 나서부터 제 정신이 좀 오락가락 하는데 이해를 부탁드려요.
마이클. 예.
<laughs> 좀 제대로 안 되네. 아이고, 신을 만나니까 정신이 제정신이 아니네요. 자, 그러면서 일단 아이엠 트루 선수는 역시나 선 산란못을 갔지만 개인 화면을 잠깐 보시면 어, 일단 어, 앞마당을 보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가스도 올라가지 않고 그냥 바로 앞마당, 역시나 상대편이 초반에 뭔가를 하지는 않겠다라고 판단을 하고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이엠 트루. 자, 일단 뭐 삐삐정 선수 같은 경우에도 상대편 늦게 올 거라고 생각하고 일단 이런 식으로 운영. 일단 뭐 양 선수 모두 다 앞마당을 가져간 이후에 운영을 한번 볼 수가 있겠네요. 거기다 뭐 위치도 안티가 조 선수에서 가장 운영을 할 수 있는 대각선 방향이라는 거
그렇습니다. 이 경기는 장기전으로 갈 가능성도 있어요.
가능성이 가장 높죠. 뭐 이런 특히나 이런 매치에서 장기전으로 가서 자신의 모든 것, 뭐 멀티태스킹, 전략, 조합, 자신의 모든 걸 보여줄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이런 상황에서 빨리 경기를 끝내는 것보다는 지더라도 운영을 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하고 아마 선수들도 그런 생각을 당연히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죠. 자, 그렇죠. 예. 양 선수 모두 빠르게 빠르게 앞마당 멀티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프로토스 앞마당 완성됐고요. 그리고 저그 역시나 앞마당이 완성되고 현재 두 선수 모두 일꾼 충원에 여념이 없죠. 자, 일꾼 충원하고 뭐 자원력부터 확보를 한 뒤에 이제는 두 선수의 그야말로 뭐 이백, 이백 싸움이라고 할 수 있는 물량전 한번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삐삐정 선수 인공제어소까지 올라가고 있고요. 그 사이에 저그, 아, 두 번째 멀티 역시나 빨리 올라가죠. 오 분 대에 두 번째 멀티 올라가면서 엄청난 물량 확보를 위한 초석을 가지고 있는 아이엠 트루.
야, 유기성 선수 이미 장기전은 뭐 저희도 예상했다시피 장기전은 갈 양상이고, 그 장기전을 대비해서 물량을 확실하게 뽑아내기 위한 광물을 캐겠다.
그렇죠.
그렇죠.
자원을 확보하기 위한 이제 멀티 숫자, 거기다가 이제 상대편을 이제 보면서 지금부터는 따라가야 되는 건데 지금부터는
쪽지가 도착했습니다. 빨리 확인해 주세요.
그렇습니다.
저그는 초반은 아닙니다. 이미 초반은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어떤 식으로 운영 갈지에 대해서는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은 상황입니다.
맞습니다.
자, 삐삐정 선수 대 아이엠 트루 박효정 선수 대 유기성 선수와의 경기. 안티가 조선소에서 프로토스 선 앞마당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사냥 설치 그리고 재건소도 출발을 했고요. 저그는 일단 선 산란못으로 출발했지만 그 위에 가스라든지 병력 쪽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 빠르게 두 번째 멀티를 가져가면서 자원력을 먼저 확보하고 서로 물량전을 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자, 그 상황에서 앞마당 가져간 프로토스 일단 우주 관문 올라갑니다. 공중 유닛을 생각해주고 있는 박효정 선수. 자, 계속 봅시다. 대사 촉진진화 일단 저거는 눌러준 상황이고요. 두 번째 멀티 완성되고 일벌레까지 달라붙고요.
두 번째 멀티, 두 번째 멀티.
일꾼 숫자 보시면 역시나 상당히 많은 일꾼을 바로바로 확보하고 있죠. 칠 분대 전에 벌써 사십 기가 넘고 추가적으로 저글링을 뽑고는 있지만 얼마든지 오, 육십 기까지 팔 분대까지는 충분한 자원력을 확보할 수 있을 만큼 일벌레를 생산을 할 것 같고요. 자, 프로토스도 역시나 일단 근데 뭐 일꾼 숫자 그렇게 크게 뒤지지는 않습니다. 많은 숫자의 일꾼을 보유하고 있고 천천히 자신이 할 우주 관문 준비해주면서 역시나 일꾼 오. 근데 첫 번째 유닛이 불사조. 아, 일반적으로 빨리 올라온 우주 관문에서 첫 번째 유닛은 공허 포격기를 많이 찍어주는데 일단 첫 번째 유닛을 불사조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불사조로 출발하는 가운데 아이엠 트루 유상 선수 일단 앞쪽으로 저글링 좀 돌렸고요. 오, 네. 보시면 역시나 점막 중요해요.
점막, 예.
중요합니다. 정말 저그의, 저그 수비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게,
그렇죠. 점막에서 이거 활동 범위와 그 이동 속도, 기동 무시 못하거든요.
그렇죠.
불사조가 일단 나왔어요.
일단 불사조 나와서 크게 빠르게 뭐 정찰을 가는 것보다는 뭐 여기까지 발견을 했거든요.
예, 이미 발견은 다 한 상태예요.
네, 먼저 나갔던 그 유닛을 발견한 상태라 굳이 불사조가 정찰을 가기보다는 나와 있는 본진지 쪽을 좀 노려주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오!
좋아요. 아미.
함대신 호스!
아,
플립비콘! 플립비콘 올라가고 있는 삐삐 정 선수고, 자, 그다음 불사조 일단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정말. 승부수예요, 승부수.
확실히 승부수 띄우려고 하고 있는 거죠.
예.
자, 거기다 관문 숫자도 상당수를 벌써 보유하고 있습니다. 육 관문, 칠 관문, 안마까지 칠 관문인데 이거 모선 칠 관문이 가장 높거든요.
아, 정말. 아, 모선, 모선. 그렇죠. 모선이에요, 모선.
야, 일단 모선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가운데 한번 좀 지켜보도록 하죠.
예.
과연, 과연 삐삐정 선수 어떠한 운영을 생각해 보는데 과연 이 함대신 선수를 올리는지. 자, 봅시다.
그렇죠.
뭐 가스 모이고 있는 거 봐서는 거의 뭐 모선인 것 같아요. 가스가 모이고 있습니다. 안 쓰죠, 가스.
예, 예, 지금 계속 비축하고 있어요.
그렇죠. 자원이 보시면은 가스가 사백이 올라갔는데 사백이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쫙!
아, 역시!
모선 마법식
모선 나왔어요. 자, 역시 예상한 대로 그것이죠.
나옵니다. 엄마가 나오죠.
이것이, 이것이 바로, 예, 아, 그렇습니다.
엄마. 그렇죠. 엄마. 엄마! 엄마! 효종이가 칠 차원했어!
그렇죠.
갑니다. 칠 관문까지 완성되어 있고요. 엄마가 나오면 끝나는 거죠.
그렇습니다.
엄마 앞에서 보이는 게 없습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은 안 보여요.
이것이 바로 이벤트죠.
그렇죠.
예.
이벤트전이 아니라 실제로도 충분히 유용한 빌드입니다.
예.
이 정도 타이밍에 칠 관문의 병력 자체가 워낙 많은데다가 저기서 지금 모선의 소용돌이 혹은 소환, 일단 어떤 식으로 쓸 수 있느냐, 정면으로 물론 싸울 수 있습니다만 오히려 모선이 뒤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서요, 여기 대규모 소환 리콜을 해서 여기부터 입구 막으면서 본진을 초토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지금 모선의 사용법은 무궁무진한데 일단 쓰기가 조금 힘들 따름이지, 이 정도 삐삐정 선수 준비해온 전략이라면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 정도의 운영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일단 엄마만 나오면 끝나요, 이제.
그렇죠.
예, 엄마. 우리 엄마.
엄마 보고 싶어.
엄마 앞에서, 예.
엄마 못 본 지 이틀째예요. 서울 와서 엄마 보고 싶다.
아, 예.
요새 사이가 좋아져서 엄마랑 나가수 같은 것도 보면서 모자 간의 우애를 다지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비제이 마이콜. 그동안 사이가 안 좋았죠?
네, 많이 안 좋았죠. 오죽하면,
방송하면서, 방송하면서 위아래 아주 그냥 많이, 아, 초인종을 눌렀다는데요.
그렇죠. 오죽하면 그 저희 부모님이 제가 방송을 하고 있는데 한여름 바깥 온도 삼십사 도, 제가 컴퓨터 두 대를 돌려서 실내 온도 사십이 도인가 좀 되는데 창문을 닫아버려요. 쪄 죽든가 말든가 시끄러워 죽겠다.
그렇죠.
창문과 문을 닫아버려서 진짜로 죽을 뻔했다는 사실.
그렇습니다.
죽을 뻔했어요.
예, 저도 마찬가지예요. 쿨엔조이 사무실 내부에서 벤치마크를 하면 온도가 급, 급격히 상승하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쿨엔조이 대표님께서 오셔서 바로 하이킥, 로우킥, 말벅지, 쿨엔조이 대장님 말벅지 무섭거든요.
네. 어, 말벅지인가요?
막 까보면 밑으로 까보면 말벅지가 틀리시는 말벅지가 나와요.
아, 음란한 해설.
무서워요, 무서워. 그렇죠.
<laughs> 자, 근데 그 사이에 일단 엄마가 나왔어요, 엄마.
야성적인 남자예요, 쿨엔조이 대장님. 드디어 나왔습니다.
모선이 나왔습니다.
모선 출연.
자, 그래서 일단 공격력 업그레이드 일 단계가 되어 있는 프로토스의 병력이고요. 자, 아이엠투로 하지만 일단 유기성 선수의 병력도 엄청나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서 앞마당, 아, 부화장 풍부한 광물지대까지 올라가는 상황이라 조금 더 두고 봐야, 두고 봐야 될 것 같은 상황.
그렇죠. 자, 삐삐정 선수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그렇죠. 미리 지금 불사조를 보내서 어떻게 보면 여기 저글링이라든지 이런 할 만한 유닛이 있으면 불사로 정리를 해고요. 정리를 해주고 이 모선은 안 보여주겠다라는 거. 지금 가능한 한 지금 모든 좀 숨기면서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죠. 대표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어, 일단 감시군주 두 마리가 나와 있는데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마더십 나왔고요. 마더십.
온 것 같아요. 온 것 같아요.
왔어요.
자, 갑니다.
자, 갑니다, 갑니다.
감시군주, 감시군주 까지.
자, 갑니다, 갑니다.
감시군주를 끌고 가고는 있는데 어떻게 될지는 조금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은 상황.
아, 예, 저 감시군, 감, 그렇죠.
돌진!
감시군주 조심해야 돼요.
아, 근데 유기성 선수 병력 진짜 많아요. 히드라리스크가 너무 많아서 이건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은데 못 싸우죠, 못 싸우죠, 못 싸우죠.
어, 아, 잠깐, 잠깐. 아, 못 싸워요, 못 싸워요.
정 프로토스 역, 아!
아, 역전, 역전까지. 불사죠, 불사죠.
이러면서 잡아야 되는 거, 이거, 이거, 이거.
그렇죠.
아! 정부병력 들어가고도 못하고요. 갑자기 양식.
아, 대응.
이게 바로 한국의 양식장 모두 다 가둬버립니다.
그렇죠.
거기다가 기다리고 있어요. 추가 병력 나오기 기다리고 있는데
그래서 광전사. 아, 광전사.
여기 있는 병력들 몰살이죠, 몰살. 몰살이에요, 그냥.
마더십, 마더십.
소용돌이 한 방으로 밀어붙이고 있는 삑삐죠. 박효정.
좋습니다. 계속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갑니다. 자, 말씀드렸죠. 정말 재기발랄하고 신박하고 신기하고 멋진 전략을 하라.
자, 예, 역전, 역전으로 가다버렸어요.
정말 전략가, 전략가 프로토스거든요. 네, 하지만 땅굴 발톱 걸어간 채로 이동이 가능한 유닛이죠. 아, 하지만 상황을 정말 프로토스 강력하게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파수기도 하나도 안 죽어가지고 지금 파수기 역장 좀 더 치면서 싸우면 이게 바퀴가 어떻게 싸울 수가 없어요. 거기다가 조금 더 많아가 보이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대규모 소환을 한다든지 아니면 또 한 번의 소용돌이로 저그 유닛들을 정리해 줄 수 있는 삐삐정 선수입니다. 하지만 어떻게 어떻게 한번 밀어내는 듯한 모습의 아이엠투 유기성.
그렇죠. 초반에 일단 삐삐정 선수, 박효정 선수의 분위기가 아주 좋아요.
네.
중반으로 갈수록.
자, 일단 이 모선 아까 말씀드린 거, 아까 말씀드린 거, 아까 말씀드린 거.
예, 나옵니다.
리콜! 자!
자,
이게 바로, 이게 바로 삐삐정 아이엠피피 박효종이라는 거죠.
자, 역장까지 빠르게 삐삐정. 그렇습니다. 아, 대비를 하고 있었나요?
자, 대비를 하고 있어도 이렇게 좁은 곳에서 역장을 치고 싸우면 무조건 프로토스가 유리합니다. 왜? 전면 컨트롤까지 여기서 해줄 수가 있거든요. 이게 다가 아니에요.
방법이 없어, 방법이 없어.
자, 밀립니다. 역시나 삐삐정. 박효종 선수 내가 죽은 게 아니다. 나 삐삐정이다.
피해가 너무 커.
아이엠피피 힘을 보여줍니다.
자, 너무 강력한 태풍 마더십.
야, 정말 어, 감탄밖에 나오지 않는 경기죠.
아주 좋아요.
모선을 이렇게 쓴다. 프로토스 여러분 모선 이렇게 쓰세요. 이게 바로 모선입니다.
예. 아, 이번 경기를 통해서 확실하게 캐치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렇죠. 모선의 활용, 저그 상대를 어떻게 모선을 활용할지에 대한 해법을 지금 내놓고 있는 삐삐정 선수죠.
네, 좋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잘 막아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유성 선수 역시나 만만치 않은 선수입니다.
잘 버텨주고 있어요.
자, 여기서 일단 생각할 수 있게 어, 여기, 여기까지 생각하면 좋은데 추가 병력, 추가 병력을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추가 병력 막아주지 못했다.
아, 추가 병력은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자, 그래서 어찌어찌 어찌어찌 막아내는 그림을 그려갑니다만 피해 많이 입었죠.
예.
거기다가 여기 제가 아까 못 잡아드렸는데 그러면서 광전사들이 소환돼서 두 번째 멀티 아이엠투 유기성 선수의 두 번째 멀티 여기를 또 피해를 주고 있었습니다.
어, 피해 심각해요. 피해 좋아요.
그렇죠. 그러면서 광전사 추적자 병력들 또 정면으로 들어가고요. 업그레이드 보시면 공이요. 이쪽도 역시나 공, 어, 업그레이드는 그래도 저거 앞서 나가네요.
아, 그렇게 많이 잡았는데도 인구수 차이가 별로 없어요, 지금.
아, 그만큼 또 아이엠투로 유기성 선수의 생산이라는 거, 저그답게 많은 생산, 그리고 엄청난 운영을 할 수 있는 선수라는 겁니다.
그렇죠. 예.
이렇게나 많은, 이렇게나 많은 손해를 봤는데도 불구하고 먹은 것만큼 쭉쭉쭉 뽑아낼 수 있는 역시나 실력을 가진 저그라는 걸 볼 수 있죠.
초중반에 그 멀티를 많이 가져온 게 지금 이득을 보고 있어요, 그래도.
야, 하지만 삐삐정 선수, 이 정도나 내가 주도권을 쥐었는데 놔줄 성 싶으냐? 추가 그냥 계속 소환하면서 계속 싸워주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그 사이에 확실히 지금 주도권은 저그에서 프로토스 쪽으로 많이 넘어갔습니다.
예, 넘어왔습니다, 일단.
자, 저그 일꾼 많이 잡혔어요, 지금. 이게 정말 큰 문제죠. 자원력이 밀리기 시작합니다.
아, 일단 지금 후속 병력이 계속 와줘야 돼요, 지금.
그렇죠.
삐삐정 선수 후속 병력이 계속 와줘야 돼. 아니면 지금 위험해요, 또. 유기성 선수 물량 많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는 이제 삐삐정 선수가 무리할 게 없습니다. 왜? 일꾼을 많이 잡았기 때문에 지금부터 보시면 여기다가 이제 파수기 생산하면서 멀티 가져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완벽한 선택입니다.
아,
오히려 점막에서 무리하다가 조금 실수하면 먹힐 수도 있는데 이만큼이나 자원력으로 앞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안정적으로 모선도 띄웠거든요. 이거 계속 쓰면 돼요. 마마 채우면 또 쓰면 되니까.
쉴드가 삼백오십이기 때문에 많이 때려 맞아도 또 쓸 수 있는 이 모선을 역시나 계속 활용하면서 운영을 가려고 하고 있는 삐삐정 선수의 판단도 역시나 빛나고 있죠.
그렇죠. 예.
네.
어, 또 선물로 받았네요.
여기에 해병 받고 히드라 받고
어, 오늘 마이콜, 오늘 어, 선물 많이 받아가는데요.
신난다. 감독님한테 받았어요.
예.
워틀캡. 자, 삐삐정 선수. 아, 이건 진짜 프로토스는 그런 말을 잘 안 하거든요. 우주방어 프로토스 이런 말 잘 안 하는데, 야, 삐삐정 선수 우주방어 하네요. 모선 필요 없지, 가스 추적자 점멸 업그레이드도 일단 공 이어주지, 추가 멀티가 아니라 우주방어하고 있는 삐삐정. 모선 다 뽑았거든요. 속을성 싶으냐? <laughs> 안 속죠.
예.
그러면서 아이엠티로 유기성 선수 일단 밀고 들어갑니다만 이미 이쪽에는 준비가 되어 있는 병력들이 있습니다. 도망가기 힘들어요. 점멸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 지금 잠보겠죠?
어, 일단 광전판 하나를 바로 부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아, 잘못하다가 큰일 납니다, 이거.
자, 이거 어차피 아, 안 보여.
아, 뭐요, 아, 아, 폭풍, 폭풍!
아, 이게 바로 이게 바로 삐삐정의 폭풍 허리케인 소용돌이.
엄마. 아, 저 강력한, 아, 클로즈업 한번 했어요.
어? 어, 이거 burrow 하나 빨리 걷어내네.
어,
저거 burrow 하나 빨리 걷어내네. 손에 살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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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또 신기한 거 보여주는 거예요. 자기 건물을 자기 손으로 부수는 거. 이게 삐삐정이다.
어, 삐삐정, 오늘 세레, 세레모니 좋은데요?
여기 달려라. 그렇죠. 그 따위 burrow 한 바퀴 안 봐도 잡을 수 있다. 보지 않고 잡으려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했지만 그건 힘들죠. 는 개소리예요. 실수예요. <laughs> 그 실수입니다. 명백한 실수예요. 그럴 리가 없어.
일단 지금 현재 장기전으로 치닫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렇죠. 네, 하지만 그 장기전의 운영에서 이렇게 일벌레를 많이 잡아준 상태이기 때문에 충분히 유리하게 운영을 갈 수 있는 게 삐삐정 박효정 선수입니다.
자, 삐삐정 박효정 선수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지금 점막이 너무 많이 형성이 돼 있어요.
점막만 형성되어 있지만 병력 차이가 워낙 지금 프로토스가 너무 많습니다. 부대보급 보시면은 팔십팔 대 팔십사, 한 사 정도 차이인데 오히려 프로토스가 인구수적으로 앞서 나간다라고 한다면 일반적으로 프로토스가 정말 어마어마한 치명적인 실수를 하지 않으면 유리한 건 프로토스입니다.
하나, 둘, 셋.
지금 유리한 건 프로토스예요.
그렇죠. 프로토스의 물량까지 더해진다면 아주 무서울 수 있다.
그렇죠. 조합뿐만 아니라 물량까지 여기 뭐 멀티까지 있었는데 파괴 나가는 거 죄송합니다. 못 잡았네요. 아, 그래서 올라갑니다. 삐삐정 선수 여기까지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 가운데 바퀴 히드라리스크 감염충으로 수비를 하려고 하고 있는 아이엠트루 유기성 선수인데 아직까지는 여기 지금 수비가 제대로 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예.
일단 계속 보도록 하죠. 삐삐정 선수 대 아이엠트루 유기성 선수의 경기. 결국 삐삐정 선수 추가 멀티 올라갔습니다. 여섯 시 방향의 멀티 올라갔고요.
그렇습니다. 이제, 예.
아, 근데 여기서 또 한번 추가 경기를 또 계속 보고 싶은데 이 경기도 너무 재밌는데 한 경기만 더 해줬으면 좋겠네요.
안 되나? 안 되나요, 감독님? 듣고 계시는 감독님?
아, 감독님.
감독님, 사랑하는 감독님? 사랑하는 강 감독님? 우리 한 경기만 더 하죠. 이걸로, 아, still hungry. Still hungry. 우리 아직 배가 고파요. 시청자들은 아직 배가 고픕니다. 아직 배가 고파요. 더 없나요? 더 경기를 보고 싶죠.
지금 이 상황에서 이제 거신까지 가져간다면 아주 절망적인 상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 네. 그렇죠. 이게 지금 감염충이 결국 나왔다라는 게 지금 한때 이제 신경기생충 사거리가 너프 당하기 전에는 이 감염충만 있으면 거신이 나오더라도 네, 잘 싸워줄 수가 있는데 이번에 일 점 사, 아, 일 점 사 패치 이후로 이 감염충이 신경기생충의 사정거리가 구에서 육, 아, 구에서 이제 칠이 되었습니다.
예. 예, 지금 위험합니다. 예.
이게 아, 육이든가?
예.
헷갈리는데.
예, 괜찮아요.
<laughs> 일단 내려왔는데 이게 어떠한 문제점이 있느냐? 보시면은 그, 아, 칠, 아마 칠일 겁니다. 뭐 틀리면 틀렸다고 얘기를 해주시고. 왜 그러냐? 옛날에는 거신과 사정거리가 똑같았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뒤쪽에서 감염충이 신경기생충을 박으면 십오 초, 신경기생충이 십오 초인데 십오 초 동안 안전하게 신경기생충을 박은 감염충이 살아있을 수가 있는데 이게 channeling skill입니다. 스킬을 쓰고 있는 유닛이 살아있어야지 계속 지속이 되는데 사정거리가 이제 칠로 줄어들고 나서는 사정거리 거신이 구입니다. 구의 거신을 때리기 위해서 앞쪽으로 가야 되는데 앞쪽으로 간 감염충은 뒤에 있는 거신 혹은 앞쪽에 있는 추적자가 잡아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신을 상대로 감염충 쓰기가 많이 힘들어진 상황이라 이거 거신이 점점 모인다면, 점점 모인다면 힘들어집니다.
거신 나왔어요. 예, 거신 일단 한 기지만 추가적으로 계속 생산돼서 모이면 위험해져요, 지금.
네. 그렇죠. 거신 두 개.
유기성 선수 조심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거기다 공삼업이죠. 지옥의 공삼업.
아, 거신 공삼.
공삼업이 되는 순간 일단 히드라리스크 방어력 업그레이드는 잘 되어 있어. 아, 아직까지 일이네요.
예.
일이다 라는 거 거신 두 방에 히드라리스크 죽습니다.
확인을 했어요.
거신이 두 대 때리면 히드라리스크는 죽어요. 세 대 때리는데 두 대 때리면 엄청 크거든요.
자, 저 병력, 저 병력 나왔어요.
일벌레. 네, 일벌레.
자, 유기성 선수 지금 치고 나오고 있어요.
자, 감염충 히드라리스크 바퀴 공격으로 앞으로 나가고는 있는데 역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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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장.
아, 역장, 역장, 역장에 막혔죠.
근데 이거 신경기생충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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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자, 거신.
이 신경기생충은 모선에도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프로토스 모선 뽑아놓고 사백, 사백을 주고 뽑아놓고 모선이 신경기생충에 뺏기면 oh shit the fuck. <laughs> 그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이거 왜 영향 안 주는지 아직까지도 모르겠어요.
아,
워크래프트 쓰리에서도 마인드 컨트롤 같은 약간 뭐 그런 식의 스킬은 영웅 환생 안 들어갔거든요.
그렇죠. 이 경기가 이제 이벤트 경기지만 감독님께서 제대로 해라고 하셨기 때문에 정말 긴장하고 있어요.
그렇죠. 정말 이 두 선수 경기.
지금 양 선수 모두.
그리고 지금 이십칠 분경까지도 이 두 선수가 뭐 어떻게 보면 뭐, 뭐 이상한 운영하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건 정말 계산된 운영이고 준비된 전략으로 이만큼이나 운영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일단 신경기 기생충으로, 그렇죠.
네, 신경기생충. 네.
신경기생충으로 지금 어느 정도 반전을, 아, 아, 네, 좋아요.
와, 이거 프로토스가 훨씬 넓게 펼쳐져서 싸워줄 수도 있어요. 자, 역장.
역장. 역장 정말 좋아요.
프로토스가 진영이 더 좋아요.
자, 과감하게 다 빨려
소용돌이에 감염충 다 빨려 들어간다.
아이고, 내 유닛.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 건가요?
마지막 세레모니 이렇게 들어갔다 나오면요, 섞여 있어요.
아, 위험해요.
섞여 있으면 저그 유닛들 폭발.
이 소용돌이는 치명적입니다.
그야말로 치명적인 한 방이 들어가고 지지.
지지.
야, 아이엠피피 선수의 치명적인 매력을 보일 수 있는 경기.
아, 오늘 정말 아이엠피피 선수의 환상적인 경기력 다시 한번 잘 봤는데요. 유기성 선수 충분히 잘해줬지만 오늘 그 엄마, 엄마 드랍, dropship 한마디로, 예.
그렇죠. 엄마 효종이가 칠 차원 했어.
엄마, 어, 예, 아주 좋습니다.
아, 칠 차원을 했죠.
예.
그야말로 진짜 뭐 채팅방에 나와서 와, 지릴 것 같은 경기다. 이 경기 왜 이렇게 재밌냐? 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렇습니다. 아, 앵콜을 또 외치고 있는데, 아,
예, 지에스엘 결승보다 열여섯 배 재밌죠?
그렇죠.
당연합니다. 아이엠팀 세계 최강팀의 내전이니까. 엄청난 경기들이죠.
예?
하, 이제 정종현, 임재덕의 종족 바꾸기 한번 물어볼까요? 야, 가능할까요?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불가능하죠.
어, 왜요?
아무리, 아무리 최고의 선수라 하더라도 종족 바꾸기, 그런데 아마 가능하나요?
종족 바꾸기 어때요? 재밌을 것 같은데. 가능할 것 같은데요?
정종현 대 임재덕 종족 바꾸기 가능하나요?
임재덕 테란의 정종현 저그? 가능하지 않나요?
아이엠 감독님한테 한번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빨리 여쭤보러 가죠. 지금 여기 계시나? 전화를 해야 되나? 잠깐, 예, 잠시만요. 잠깐 뭐 음악 틀어드리고요.
예.
Paranoia is in bloom. The P R transmissions will resume. Now try to push drugs to keep us all down.